자, 시나리오 문제 나왔습니다. 자, 시나리오, 데이터, 그 다음에 가상 분석, 그 다음에 시나리오 관리자. 자, 요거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이름 정의부터 먼저 해야 되죠. 거기 지금 깜장색 삼각형이 총 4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깜장 삼각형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C10, C10 여기네요. 자, 이름 정의하라고 되어져 있죠. 이름은 집행액 합계라고 이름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D10, 여기는 집행률계라고 엔터 쳐서 이름 정의를 먼저 해놓고 나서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가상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추가. 자, 시나리오 이름은 비율 인상. 그 다음에 변경셀은 집행률 계를 80으로 바꾸라 했으니 변경셀은 집행률 계가 들어가 있는 D10 자동으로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그대로 확인 눌러서 값만 80으로 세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버튼 눌러서 바로 시나리오, 두 번째 시나리오, 세 번째 삼각형 비율 인하 변경셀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확인. 값만 50으로 다시 바꿔주고요. 확인. 자, 그럼 두 개의 시나리오, 항상 두 개씩 얘네들이 시나리오를 내니까 두 개 시나리오 만들어진 거 확인하셨으면 그대로 요약 버튼 눌러서요. 자, 요약 버튼 눌렀을 때 지금 거기 지시한 대로 집행액에 셀 포인터가 가 있는지 한번 확인만 해주시라고 했었죠. 여기 가 있잖아요. 그죠? 변동할 거 없죠? 그대로 확인만 눌러주시게 되면 현재 원본이 있는 시트 왼편에 새로운 시트가, 즉 요약 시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비율 인상과 비율 인하 요 지금 reporting이 완료된 거를 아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 10점 그대로 딴 거고요. 자, 계속해서 분석 작업 2로 가겠습니다. 자, 분석 작업 2는 이제 정렬 기능인데, 자, 그러면 거기 뭐로 정렬되어 하라고 되어져 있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포지션을 기준으로 정렬을 하래요. 그럼 셀 포인트를 포지션에 갖다 찍어 놓고 이렇게, 그리고 홈에 가서 자, 오름차순 정렬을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내야수, 외야수, 투수, 포수로 되어져 있어요. 지시사항과 맞지 않죠? 자, 그럼 이번에는 내림차순으로 정렬합니다. 포수, 투수, 외야수, 내야수 역시 지시한 사항과 맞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문제는 사용자 지정 정렬이라는 거를 이제 파악할 수 있겠죠. 따라서 눌러서 사용자 지정 정렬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정렬, 사용자 지정 목록을 눌러서 여기다가 그 시험에 나와 있는 대로 투수, 그 다음에 포수, 그 다음에 내야수, 외야수 이렇게 해서 추가 눌러서 반드시 사용자 지정 목록을 list up 시키고요. 그리고 나서 그대로 한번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시험지에 나오는 대로 투수, 포수, 내야수, 외야수 sort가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 시험 문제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동일한 포지션, 즉 다시 말해서 같은 투수라면 가입 기간에 녹색 셀이 들어가 있는 놈을 더 위에, 같은 포수라면, 같은 내야수라면 색깔이 들어가 있는 놈을 더 위에, 요거를 뭐라 그래요? 2차 정렬이라고 부르는 거죠. 따라서 이 문제는 지금 1차 정렬과 2차 정렬이 들어가 있는 문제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다시 필터 사용자 지정렬 눌러서 기준 추가를 반드시 넣어주셔야 돼요. 넣어서 두 번째 기준은 가입 기간인데, 가입 기간이 셀 색깔이 표시되어져 있는 놈이 더 위로, 무슨 색깔이야? 이 색깔, 요 그린 컬러가 들어가 있는 놈이 있는 놈을 더 상단에 표시해라 라고 2차 기준을 준다면 같은 투수끼리, 같은 포수끼리, 같은 내야수끼리 중에서 요 컬러가 들어가 있는 놈이 더 상단에 찍히면서 거기 지금 지시사항을 이해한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하면 또 10점 해서 총 분석 작업 20점, 배점 또 획득했습니다.